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에, 어저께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요셉이가 에, 형들이 이제 양식을 얻으러 사러 오니까 양식을 듬뿍듬뿍 담아주고, 그리고 그 자루마다 그 돈을 에, 받질 않고 도로, 돈을 자루에다 다 넣어줬습니다. 근데 형들이 에, 여관에 와서 이제 에, 그 나귀나 이런 자기네 끌고 온 짐승들에게 먹이를 주려고 양식 보따리를 열어보니까 아, 그 속에 그냥 돈이 들어있는 거야. 그랬더니 그 형들이 그 돈을 보고 뭐라고 말했어요? 웬 돈이냐 이랬어요? 신난다 그랬어요? 그 돈을 보고 뭐라고 질문했다 그랬어? 응? 야, 이거 우리 부자 됐다, 공짜로 얻어왔다, 이렇게 좋아한 게 아니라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이렇게 질문했어. 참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응? 우리가 부자가 됐다, 야 신난다, 이게 아니야. 내가 복권에 당첨이 됐다, 와 좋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요? 여러분 물어봐야 돼요. 성공을 해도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실패를 해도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요? <clears throat> 축복을 받아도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요? 환난이 와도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그런 질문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갔습니다. 그 집에 가서 아버지에게 사실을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요셉이를 만나, 총리를 만났는데 여차저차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우리가 다 붙잡혀 있다가 이제는 예, 시므온만 대표로 저렇게 붙잡혀 있고 우리가 왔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막내를 데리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를 만나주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뭐 이런저런 세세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아버지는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세월이 흘렀어요. 얼마나 세월이 많이 흘렀냐면은 기근이 그치질 않는 거예요. 또 기근이 오고 또 기근이 오고. 얼마나 기근이 오래되냐면은 오늘 그 아들들이 그러잖아요. 아버지가 양식을 얻, 더 이상 기근 때문에 힘들다, 양식을 얻으러 와라 그랬더니 우리 지금 갈 수 없습니다. 막내 데리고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응? 그때 갔으면은 두 번은 갔다 왔습니다. 두 번은 갔다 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지금 이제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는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이나 갔다 올 만큼 시간이 흐르고 먹을 양식이 다 떨어진 거예요.
아버지가 야, 좀 양식 좀 얻어와라. 우리 못 가요. 가도 소용없어요. 베냐민 데리고 오지 않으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얘기하는 거죠. 야, 뭐하러 베냐민 있다 소리는 해가지고 베냐민 데리고 오라고 그러게 하냐. 형들이 얘기를 하는 거야. 아들들이. 우리가 얘기한 것보다도요, 그 사람이 우리 형편을 알아서 다 물어봤어요. 니네 아버지는 살아계시냐? 혹시 너희 중에 막내는 없느냐? 우리가 사실대로 다 대답했어요. 왜 사실대로 대답할 수밖에 없는 게 정탐꾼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조금이라도 했다가는 너 정탐꾼이구나 이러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사실대로 다 대답을 했습니다. 누가 아우를 데리고 오라고 그럴 줄 알았습니까? 이제 아버지가 결단해야 돼. 다 굶어 죽느냐? 아니면은 베냐민을 내보내줄 거냐? 이때 우리 마지막 절 한번 보겠어요. 사십, 십사 절. 이게 오늘 요절이에요. 십사 절. 오늘 이 말씀들을 성경을 읽으면은 말씀을 이렇게 묻고 살아요. 오늘 그냥 왔다 가지 말고 오늘 성경을 읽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내 가슴에 묻고 살아야 돼. 다른 거 없어요. 그러면 그래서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돼. 자, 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제 아버지가 결단하는 거야. 그래, 베냐민 데리고 가라. 내가 자식 잃게 되면 잃지. 그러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거야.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근데 이걸 보고서는요, 그래요. 사람은요, 언제 한, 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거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거든. 언제 하나님께 기도해요? 언제 이렇게 진실하게 기도해요? 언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요? 언제 하나님을 의지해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거야. 버티다 버티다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으면 그때서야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인간이라 그 말. 제가 그러잖아요. 사람이 아파요. 병원에 갔어요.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 얘기를 해요. 수술하면 십 퍼센트의 살 확률이 있고 수술 안 하면 죽습니다. 백 퍼센트 죽습니다. 수술하면 십 퍼센트 확률이 있습니다. 수술 안 하면 백 퍼센트 죽습니다. 수술해요, 안 해요?
십 퍼센트 확률 가지고 수술해요? 안 해요. 십 퍼센트 확률이 있다니까 아이 의사 선생님 관둬요. 그리고는 하나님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십 퍼센트 확률밖에 없대요. 기도해요? 수술해요? 사람이요 다 수술해요. 나부터도 수술해. 수술 안 하면 백 퍼센트 죽는다는데 십 퍼센트 확률이, 수술하면 십 퍼센트 확률이 있다는데 수술 안 하고 기도할 사람이 누가 있어? 그 인간이에요. 그런데 병원에서 아이고 이 아들은 수술해도 백 퍼센트 확률이 없습니다. 수술해도 죽고 수술 안 해도 죽으니까 그냥 길게 살아야 한 달 삽니다. 집에 가서 그냥 잘해주세요. 이러면은 집에 가서 잘해줘요? 그때부터는 아마 교회 와서 매달릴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그렇잖아요. 인간은 백 퍼센트 확률이 없어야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야곱이가 지금 그거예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를 탓하자는 게 아니에요. 그 다 인간이 그래요. 저도 그래요. 우리가 믿음이 약해서도 아니고 믿음이 없어서도 아니에요. 인간은 백 퍼센트 확률이 없어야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의지하라고, 어떨 때는 하나님이 하나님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거야. 기근을 주시는 거야. 물질적인 기근도 주시고 건강적인 기근도 주시고 이런저런 기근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 의지하라고. 응? 그러면 사는 거야. 오늘 여기 야곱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러잖아요. 내가 아들을 잃으면 잃으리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저께 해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어저께 질문했잖아요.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왜 일어났어요? 은혜 베풀어 주시려고. 우리 살려주시려고. 그러니까요, 이런 기근이 올 때는 은혜를 구해야지. 아이고, 이제는 내가 살아야지. 그리고 내 살 길 구하면 망하는 거야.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 어떤 기근이 왔어요? 기근이 왔을 때 에, 내가 살아봐야지, 버텨봐야지. 그거는 망하는 길이야. 늪에 빠진 사람이 구원의 도구를 찾아야지. 늪에 빠진 사람이 자기가 산다고 발버둥 치면 더 빠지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구하라고, 은혜를 주시려고 기근을 주시는 거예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기근. 여러분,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기근이 왔습니까? 난 이제 더 이상 살 수 없어요. 그런, 그런 기근이 왔습니까? 그때는요, 오늘 야곱이의 기도를 기억하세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 아들 잃으면 잃으리이다. 그게 그 말이에요. 우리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 은혜 기다리다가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 다 죽겠습니다. 그거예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우린 죽습니다. 우린 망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믿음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려고 기근을 주신 거예요. 어떤 기근이 있습니까? 그 기근 때문에 곁길로 나가지 말고 그 기근이 하나님의 은혜를 불러오는 축복의 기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기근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기근은 축복의 기근이고 우리를 살리는 기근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근이 올 때 딴짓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